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주식입니다. 자, 이 금양이 주주총회를 열었는데 주총의 핵심 내용들이 이제 결국에는 자금 조달이죠. 자금 조달. 자금 조달이 가능하냐, 그리고 상장 유지가 어떻게 가능하냐, 상장 폐지가 안 될 것이냐라는 이 부분들이 이제 핵심 내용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현재 3월 21일자 기준으로 이제 정지가 됐고요. 4월 2일자까지도 현재 거래가 어떻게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자, 여기서 그래서 금양 측에서는 지금 5가지의 제안을 내놓았어요. 그게 뭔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경영권도 내려놓겠다. 류광지 금양 회장 5단계 자금 조달 돌입했다라는 내용인데, 자, 아래 내용을 보게 되시면 저도 필요하다면 최대 주주의 지위를 어떻게 내려놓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금양을 살리기 위한 특단의 모든 조치들을 신속하게 이행해 조속한 시간 안에 경영 정상화를 이루겠다고 실천의 의지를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라고 좀 얘기를 하셨는데, 자, 결국에는 이제 투자자분들에게 중요한 게 뭐예요? 아, 그래서 어떻게 자금 조달이 될 건데잖아. 그쵸? 그래서 어떻게 자금 조달이 될 건데, 사실 이게 가장 핵심 키워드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섯 가지 여기 다섯 가지 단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 우선 금양은 거래 재개를 위한 첫 단계로 4월 11일에 이번 달이죠. 한국거래소의 개선 계획서 등을 포함한 이의 신청서를 반드시 제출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전문성을 갖춘 법무법인인 세종과 협력해서 철저히 대응해 나간다라는 계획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우선은 이제 첫 번째 전략이죠. 해외 투자 유치인데, 류 회장은 현재 거래가 정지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재개 이후 협상을 재개하자고 제안한 해외 투자자들과 약 2억 달러 규모 투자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작년에 이제 류광지 회장님이랑 그리고 회사 임직원들이 함께 어딜 갔어요? 여러분들, 미국을 갔습니다. 미국. 자, 미국을 갔는데 미국의 OTC 마켓에서 금양의 기술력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 인정을 받았다. 인정을. 엄청나게 긍정적이게. 그때 이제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내면서 직접 어디? 공장이었죠. 공장. 직접 공장에 방문을 해서 보겠다라는 투자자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투자자들이 금양에게 조건을 제시했다. 그게 어떤 제안이었냐면 기장 공장이죠. 기장 공장이 완공이 되면 우리가 갈 것이고, 그걸 본 이후에 이 기장 공장을 추가적으로 어디에? 미국 본토에, 여러분들 미국 본토입니다. 미국 본토에 증설하자라는 긍정적인 제안을 했다. 근데 이제 문제는 <laughs> 여기서 문제가 뭐냐? 금강원.
금감원이 유상증자를 어떻게 했어요? 막아버리면서 기장공장 완공이 delay가 되었다. 그렇다 보니까 기장공장이 완공이 되지 못했고요. 투자자들이 방문하지 못하면서 정말 이제 아쉬운 상황이 되었었죠. 저도 지금 아직도 화가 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핵심은 해외 투자자들에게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고 약 얼마? 2억 달러, 대략 얼마예요, 여러분들? 3천억입니다. 3천억. 3천억, 우리나라 돈은 3천억 원 가까이 투자 논의가 긍정적이게 되어가고 있다라는 게 뭐다? 포인트다, 포인트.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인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토지 유동화와 그리고 담보대출 방안인데, 기장 공장은 현재 약 7천억 원이 투입이 됐지만 준공이 어떻게 됐어요? 완료가 되지 못했고요. 담보가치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예, 토지와 건물을 분리해 토지를 뭐를 한다? 리스백. 이거 중요하죠. 매각 후 재임대하는 방식으로 유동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각 은행들이 있죠, 여러분들. 각 은행. 이 은행마다 뭐 한도, 이율, 공정률이 다 다르겠지만 이 공정률이 이제 90%요. 90% 이상이다라고 했을 때 담보대출의 가능성이 뭐하다? 높다. 담보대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긍정적인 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토지를 리스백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내가 당장 매각을 하지만 약 5년에서 그리고 한 10년 이쯤에 내가 다시 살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곳에 절대적으로 주지 말고 뭘 해라? 홀딩하고 있어줘라. 홀딩하고 있어줘. 이러한 계약의 약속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금양의 4695의 급속 충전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국 업체와의 협력 타진입니다. 이스라엘 기업인 스토어닷이 15개 글로벌 자동차 기업이 주주로 참여한 기업인 만큼 이들과 이제 공동투자 형태로 기장 공장을 완공하자는 제안을 검토 중이다. 스토어닷 역시 미국 나스닥 상장을 위해선 생산기지가 뭐하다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요, 시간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미국은 여러분들, 이미 미국은 뭐다? 미국 투자자들은 이 금양의 4695, 이 4695의 기술력을 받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 유치 제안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제안들이 긍정적이게 이루어진다라면 엄청난 뭐다? 호재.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뭐 거래 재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순식간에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포인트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은 뭐하다? 시간 문제다, 시간 문제.
자, 그리고 네 번째 방안. 자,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는데 기장공장 완공을 위해 중국 등의 투자 유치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입장 변화를 회사 설립 이후 처음으로 보였다. 사실 이게 정말 그쵸. 그러고 싶지는 않겠지. 그러니까 중국의 투자 유치를 받는다라는 건데 사실 중국은 이미 금양의 기술력에 대해서 여러분들 뭘 하고 있다? 욕심내고 있다. 욕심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면 옥스퍼드 메리카 회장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 금양의 4695가 결국은 중국을 어떻게 한다? 잡아먹는다. 잡아먹는다. 그만큼 이 기술력을 중국은 겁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게 조금만 유리한 조건이 제시가 된다라면 투자받는 거는 어렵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누구? 미국. 그쵸? 미국이 절대적으로 이 기술력이 중국에게 가는 걸 가만히 바라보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관점이기도 합니다. 사실 될 수 있으면은 중국에게 이 기술력이 공유되는 거는 원치 않겠죠. 뭐 미국이든 한국이든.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민간 투자자 유치다. 류 회장은 실제적으로 아직까지 어느 자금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금을 모아 금양에 투자하겠다는 투자자가 있었다며 이를 포함해 다각도로 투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이제 현재 금양이 다각도로 투자 유치, 즉 자금 조달을 위해서 뭘 하고 있다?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서포트하고 함께 해드릴 테니까 멘탈 꽉 잡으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자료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4월 11일 날 거래소에 뭐 한다? 이의신청, 개선 계획에 대해서 이제 이의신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5월 11일 날 상장 공시위원회 개최 및 심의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달에 5월 16일 날 개선 여부가 결정이 된다. 그리고 나서 개선 계획안에 담긴 국내 및 해외 자금 조달 과정을 어떻게 한다? 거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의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금양에서는 여러분들 자금 조달에 대한 계획이 이미 잡혀 있고요. 어느 정도 자금 조달에 대해서 뭐가 돼 있다? 윤곽이 나타나면서 자금 조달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4월 11일 날 뭘 한다? 이의 신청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5월 11일 날 상장공시위원회 개최 및 심의가 되고 5월 16일 날 개선 여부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개선 계획안에 담긴 국내 및 해외 자금 조달 과정을 거친 후 뭘 해요? 회계법인의 재감사 요청 및 감사 보고를 접수를 예정하고, 그 다음에 이후 한국거래소의 개선계획 이행 내역서를 제출한다. 여기서 말하는 이 개선계획 이행 내역서가 뭐냐면, 우리 뭐 국내나 해외에서 자금 조달을 이행했다라는 이제 뭐 내역서를 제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진행한 후에 15일 영업일 내로 상장 공시위원회 개최 및 심의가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3일 이내 상장 유지 및 주식 매매 거래가 재개가 된다. 이제 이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장 핵심이 뭐예요, 여러분들? 자금 조달이에요. 자금 조달, 여러분들. 자금 조달. 이게 가장 지금 핵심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걸 이행할 계획서를 거래소에 제출하고 이행을 한 다음에 공시위원회에서 심의가 진행이 되는 건데, 금양이 주총에서 이 계획서를 4월 11일 날 제출할 예정이다라고 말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현재 자금 조달에 대한 계획과 윤곽이 어느 정도 뭐했다? 잡혔다라는 겁니다. 잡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긍정적인 관점으로 봐야 한다. 걱정하지 마시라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자, 금양 거래가 재개될 경우에 금양 차트 관점에서도 좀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재 지금 9,900원에서 거래가 정지된 상황이죠. 그래서 만약에 거래가 재개가 된다라면 지금 중요한 구간은 일단은 2만원 그래서 25,000짜리 위에 안착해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 계속해서 상방으로 좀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고, 2만원에서 25,000 사이 위에서 안착하지 못하면 다시 한번 바닥을 체크하러 내려가는 시간들이 될 것이다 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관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결국에는 잘 될 것이고, 결국에는 거래는 재개가 될 것이고, 우리가 다시 일상처럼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